아, 나 떨려.
시작. 같이 말고. 시작. 같이 말고.
야, 머리 잡아줘, 머리 잡아줘. 야, 머리 잡아줘, 머리 잡아줘.
야, 산업해야지. 니네 왜 그러냐? 야, 니네 이십 분 이따 노래 불러야 돼. 야, 체한다니까. 야, 야, 노래 누가 부르려고 그래. 왜 이래?
아, 젓가락이 미끄러워요. 나무 젓가락.
와, 대박. 야, 엄청 그러지 마.
잘한다.
우리가 양이 많아.
정준이
이겼다, 이겼어. 이겼어, 이겼어.
이제 넘겨도 돼. 야, 얘 큰일 났네. 안 돼. 넘겨, 이제.
야,
그래, 그래.
그래, 그래.
오,
나도, 나도. 어차피 졌으니까 맛있게 먹고 가, 그냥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한 개 한 입만 먹어.
다음 타자. 아니, 다들 여기만 복이 있어?
뭐야? 아니, 이게 뭐냐? 아니, 다들 스텝이 여기만 복이 있어? 아니, 이거 찍으면서 이렇게 복이 있어?
뽀미가 먹고 다시 저한테 넘을 수 있어요?
어?
아, 그래요?
왜?
나, 남주야.
안 돼, 섞어야 돼. 저, 거기다가.
김치가 먹게 한다.
야, 나 김치만 못 먹어. 김치 먹어, 줘.
저기 너무 빨라.
아, 역시. 아, 정말 잘한다.
우리 밖에 먹어줘.
그래, 나 먹어, 나 먹어.
아니래, 아니래. 아직 아니야?
아, 아니야, 아니야.
나도 더 먹고 넘길 걸.
김치 좀 먹어요.
아, 나도 더 먹고 넘길 걸.
아니야, 아니야.
김치 좀 먹어요. 김치 좀 먹어요.
오, 면이야, 머리카락이야, 그럼. 면이야, 머리카락이야, 그럼.
말리지 마, 말리지
야, 김치도 먹으라고, 너 진짜. 조금만 먹으라니까. 면을 남기는 게 우리는 면을 남기든지 김치를 먹든지 하라고. 먹어요, 빨리. 아, 짜서 못 먹어. 아, 빨리. 아, 그만, 그만, 그만.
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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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해야 돼. 김치 먹으라고, 좀만.
한 번만 먹어도 돼요?
야, 이제 안 먹어도 되잖아.
야, 그만 먹어, 형.
야, 와, 이거 뭐야? 와, 이거 뭐야?
아, 지금 이거 뭐야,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하동이. 먹어, 빨리 형. 먹어, 뭐해? 진짜.
야, 김치
빨리 먹어. 빨리 먹어. 배고파, 배고파.
준호야, 빨리 먹어. 안 돼, 너.
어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형, 늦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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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늦어.
늦어.
빨리 먹어. 형, 빨리 먹어, 형.
빨리 먹으라고. 마셔, 이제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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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마시라고.
없다.
형, 지금 마셔야 돼. 형 진다니까.
형, 건강식이야, 먹어.
건우야, 면 좀만 줘.
안 돼, 안 돼.
면 좀만 줘.
면 좀만 줘, 면 좀만 줘. 면 좀만 줘. 쟤네 김치랑 좀 바꿔. 김치랑 바꿔. 김치랑 좀 바꿔. 김치랑 좀 바꿔.
국물도 다 마셔야 돼.
형, 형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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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마셔야 돼.
아, 진짜 트름하고 싶다.
좀만 더, 좀만 더요. 머리 부어, 이제. 머리 부어, 이제.
일단 이 게임은 일 박 이 일 승.